여러분들 국어 문법 못하죠?
음... 뭐?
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국어교사 박경석입니다. 오늘부터 저는 방구석에서 여러분들에게 국어를 가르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것만요. 뭐 일종의 홍보 영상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는 이런 느낌 있는 거 거의 없을 거예요. 학교 현장에는 굉장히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많으시지만 한 십 년 가까이 학생들에게 국어를 가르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내용이 무엇인지가 딱 있더라고요. 그런 것을 왜 어려워하는지 고민하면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국어 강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어 능력, 국어 실력 팍팍 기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도 해주면 좋고요.
여러분들이 국어 문법을 어려워하는 것은 사실은 여러분들만의 탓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국어 문법을 어려워하는 이유, 일단 그것부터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그건 바로 교육과정 때문입니다. 교육과정이란 말은 조금 생소하죠? 음, 쉽게 설명을 하면요. 여러분들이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때 배워야 하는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것인데요. 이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교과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국어 교육과정에는 과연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아, 참고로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때 배워야 하는 교육과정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중학교 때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이런 친구들을 배워야 하는 겁니다. 당연히 모든 문법 내용들이 중요하겠지만 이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심화해서 공부해야 하는 다른 문법 내용을 이해하는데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요소를 제 기준으로 추려보면 이렇게 네 가지가 되는 겁니다. 의문의 체계, 품사, 문장의 짜임, 그리고 한글의 창제 원리. 중학교 문법 성취 기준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네 개와 관련된 겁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중요한 문법 내용은 뭘까요? 그건 바로 품사입니다. 품사는 이후에 배울 모든 문법 내용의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수학으로 따지면 음, 뭐 더하기 빼기 정도로 생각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기억을 떠올려 보면 품사를 가장 먼저 언제 배웠죠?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마 배웠을 겁니다. 물론 어떤 내용을 몇 학년 때 배울 건지는 교과서마다 어, 조금씩은 다릅니다. 그래서 품사를 일 학년 때 배우지 않은 학생들도 있을 건데요. 대부분은 일 학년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그걸 배웠을 거고요. 그리고 뭐 앞으로 이 학기 때 일 학년 친구들은 배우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품사가 문법의 가장 기초이기 때문에 중학교 일 학년 때 대부분의 교과서가 품사를 교과서 내용으로 담는 거죠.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건 바로 무슨 문제냐면요. 여러분들 일 학년은 어떤 시기죠? 자유학기, 뭐 혹은 자유학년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어, 자유학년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요. 시험을 안 봐요. 시험을 안 본다는 건 다른 말로 여러분들이 복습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넘어가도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들이 품사를 아는지 모르는지 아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걸 모른다고 해서 뭐 집에 가서 성적표 때문에 혼나거나 뭐 이런 일은 없다라는 거죠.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지금 품사를 모른 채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혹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아마 국어 문법을 배울 겁니다. 더하기 빼기도 모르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다른 수학 공식들을 지금 집어넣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문제점이 아무래도 이, 이걸 일 학년 때 배우다 보니까 선생님들께서 아무리 뭐 중요한 내용들, 좋은 내용들을 가르치고 싶으셔도 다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중학교 일 학년은 어, 학업의 수준이, 학습 능력이 가장 낮기 때문에요. 품사의 어느 정도 개괄적인 큰 틀 정도까지밖에 가르치실 수 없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조금 더 어렵지만 알아야 하는 그런 내용들을 모른 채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품사는 언제 다시 배우냐고요? 대부분 고등학교 이 학년 언어와 매체 시간에 이제 문법 단원을 아주 핵심적으로 배우는 그런 단원입니다. 그럼 이제 이 학년 처음 들어가서 친구들한테 물어봤죠. 조사가 뭐냐? 아직도 잊지 못해요. 그 해맑은 웃음과 대답은. 지금부터 조사하겠습니다. 진짜 조사벌. 이처럼 여러분들이 국어 문법을 잘 하지 못하는, 어려워하는 첫 번째 이유는 기초적인 이런 내용에 대한 이해가 없이 그 위에 다른 내용들을 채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다행히 뭐 좀 똑똑하면 뭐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뭐 일 년에 문법 단원 몇 개 안 배웁니다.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한데요. 이제 이 학년 때 언어와 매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핵폭탄을 맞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문법을 어려워하는 첫 번째 이유였어요. 어, 편하지 않습니까? 이거 내 탓이 아니래요. 어, 내 탓이 아니고 어른들 탓이래요. 어, 교과서를 이렇게 만들어놔가지고 내가 문법을 못하는 거래요.
아, 너무나 지금 행복한 소식을 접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국어 문법을 어려워하는 두 번째 이유, 이게 조금 더 사실은 결정적이고 충격적인 이유입니다. 그건 다음 이런 느낌 있는 영상 찍을 시간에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유튜브에 국어 문법이라던가 뭐 품사 아니면 중세국어 이런 거 쳐서 검색해서 듣는 친구들은 대부분 그래도 공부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도저히 이러한 의문점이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까지 이런 걸 검색해서 듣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의 국어 능력을 길러주는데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품사부터 시작합니다. 보통 음운의 변동부터 음운 체계부터 많이 시작을 하는데요. 저희는 품사부터 가장 지루하고 가장 재미없는 부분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요. 굳이 내가 이걸 왜 들어야 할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관심이 있을 때 혹은 의문점이 있을 때 강의 열심히 들어주면 고맙겠습니다. 긴 여정일 겁니다. 따라오실 준비 됐나요? 다음 시간부터는 지금 이것과 뭐 이런 거 있죠? 네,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질 겁니다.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구독이랑 좋아요.